네, 지난 시간까지도 칭의를 살펴보았고요. 오늘도 칭의 마지막에 뭐 말씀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칭의를 살펴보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게 뭐냐면 칭의는 법정적인 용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에 땅, 땅, 땅 칠 때처럼 우리를 의롭다라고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는 법정적인 용어라는 거예요. 에, 그리고 이 칭의가 그런 면에서 볼 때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의롭담을 받을 만한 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그 육체 가운데 누구도 그 의롭담을 받을 육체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이 칭의, 하나님의 이 의롭다함을 받을 만한 사람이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칭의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를 믿었다고 해서 악인이 의인으로 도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우리는 악인이지만 의롭다고 선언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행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칭의는 인격의 변화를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물을, 선물로 주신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님의 희생과 또 아버지 앞에 순종함으로 얻었던 그 공로를 우리의 것으로 인정해 주셔서 우리를 의인으로 선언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의로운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고 또 주님의 희생에 그 당하신 그 희생의 그 공로가 나에게 덧입혀져서 내가 의롭다라고 인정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칭의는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칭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를 의롭다 인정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님의 공로로 우리의 모든 죄는 그리스도에게로 옮겨지고 그리스도의 의로움이 우리에게로 옮겨옴으로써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죄는 다 누가 담당하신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짊어지시고 담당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는 모두가 다 그리스도에게 옮겨졌고, 예수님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시고 복종하심으로 인간을 대신하여 되셨던 그 모든 의로움들을 우리에게로 전가시켜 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의롭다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죄는 그리스도에게로, 그리스도의 의는 우리에게로 넘어오는 이것을 종교개혁가였던 마틴 루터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위대한 교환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의로움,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우리의 의로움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의로움이 우리에게 덧입혀진 것이고, 우리의 죄는 모두가 그리스도에게로 갔기 때문에 이것이 서로 교환된 것을 위대한 교환이라고 마틴 루터는 말합니다.
우리는 이 위대한 교환으로, 교환으로 인해서 우리에게는 더 이상의 정죄함이 없으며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구원이 우리의 의가 되시는 예수님 안에서 성취되고 이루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칭의를 바라볼 때마다 다음과 같은 몇 가지의 교훈들을 우리가 좀 깊이 생각해 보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 우리가 칭의를 통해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것은 인간적인 의로 살지 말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인간의 의로움으로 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사실 우리는 하나님의 의롭다 하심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더욱더 의롭게 되려는 율법주의적이고 공로주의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선을 쌓고 우리가 하는 모든 행동들을 통해서 우리의 의로움을 쌓는 것이라고 우리가 잘못 착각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봉사하고 헌신하고 수고하는 모든 노력들을 마치 우리의 의로움으로 쌓아가는, 공적으로 쌓아가는 것으로 오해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율법의 의로움의 공로는 모두가 다 십자가에 못을 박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것을 쌓아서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맞습니다. 끊임없이 정의와 공의를 행하고 죄와 싸우기 위해서 우리는 늘 애쓰며 살아가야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정의롭고 공의로운 삶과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시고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구원의 결과로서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고 그것이 의로움이 되고 우리의 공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은혜가 때문에 우리가 그렇게 주님 앞에 우리가 선을 행하며 또 거룩한 모습으로 경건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잘못해서 우리의 의를 이루고 공의를 쌓는 거라고 공로를 쌓는 것으로 경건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결코 아님을 우리가 명심해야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경건하고 거룩한 삶과 공의와 정의로 공로를 쌓는 것이라고 한다면 십자가에서 단번에 이루신 예수님의 대속을 무의미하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의를 쌓고 공적을 쌓아가는 선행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공적을 쌓아가는 것이 무엇이냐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단번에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것들을 용서해 주시고 대신해 주셨던 그 모든 것들이 마치 부족하기 때문에 내가 내 속에서 경건한 것을 쌓고 의로움을 쌓고 공적을 쌓는 것으로 오해되면 안 된다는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의와 공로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는 것임을 우리가 가슴 깊이 명심하며 살아가야 할 교훈입니다. 두 번째로 칭의는 우리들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가? 그리스도 안에서 여전히 우리는 도덕적으로 연약한 죄인임을 깨닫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더더욱 그리스도만을 의지해야 될 것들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하나님의 칭의로 인하여 우리가 의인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칭의로 인하여 우리가 의인이 된 것은 법적으로나 신분적으로는 완전한 의인이 된 것이 맞습니다. 이건 결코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법정적으로 볼 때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여기시니까 우리에게 더 이상 죄나 이런 것들을 찾아보기 어렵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인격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우리는 여전히 완전하지 않고 연약한 인간이라고 하는 거죠. 앞에서도 우리가 계속적으로 말씀하고 언급했습니다만 칭의는 법정적인 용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것은 우리가 죄로 인하여 심판을 받거나 또는 그 죄로 인하여 구원에서 제외되는 것과 같은 이런 법적인 면이 아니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우리는 완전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대신하여 죽으신 그 공로로 우리는 법적으로는 완벽해졌어요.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죄악된 인간이기에 주님이 오시, 다시 오실 때까지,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시기 전까지 우리는 그 완전이라고 하는, 예, 우리의 신앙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더욱더 완전하게 시켜가기 위하여 성화되어가는 과정이라는 거죠. 우리가 다 이루어진 것이 아니에요. 그러므로 주님이 다시 오시기까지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한 죄는 여전히 우리 안에 존재하고 또 신분은 회복되었지만 우리의 죄악된 습관은 여전히 우리 가운데 남아있습니다. 이 죄악된 습관이 남아있기에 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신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가 죄를 가까이 하려고 하는 습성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연약함으로 인하여 우리가 죄에 빠질 때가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연약한 우리를 붙들어야 하고 의지해야 되는 것은 바로 우리 자신이나 우리가 쌓는 공로나 또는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은 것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의롭다함을 받은 거예요. 우리의 행위가 아닌 그리스도의 공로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 밖에서는 우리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는 사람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야 우리는 완전해지고 참된 희망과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떠나거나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는 우리에게 희망이 없고 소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공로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스도가 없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되고 또한 우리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므로 칭의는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기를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는 완전해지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평화를 누릴 수 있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칭의는 우리가 더욱더 그리스도만을 의지하고 붙들어야 함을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만이 완전해지고 편안해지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그리스도 밖에 있을 때는 우리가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야 되고 그리스도만을 붙잡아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희망이 있고 소망이 있음을 알고 우리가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와 더불어 살아가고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될 존재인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칭의가 우리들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이냐? 칭의는 오직 그리스도만으로 만족하며 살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요, 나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일 절에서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우리가 살아가는 건 뭐 때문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그 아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거저받은 인생들이 우리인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얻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에베소서 이 장의 말씀에, 이 장 일 절의 말씀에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미 죽었고 사망 선고를 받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생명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예, 그렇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하여 거듭난 생명이요, 그리스도로 인해서 거저받고 덤으로 살아가는 인생들입니다. 죽었던 인생들인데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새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 때문에 덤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보너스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렇게 덤으로 살아가는, 덤으로 받은 인생들이니 현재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야 되는 것, 여러분 그게 옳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덤으로 사는데 지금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 이 현실만으로도 우리가 만족하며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사랑만으로 만족하며 살 수 있는 믿음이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욥처럼 고난을 받고 바울처럼 죽음의 위기가 다가온다 해도 지금 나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 내가 지금 덤으로 살고 있는 삶으로 인해서 오히려 내가 고난과 어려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옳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덤으로 받았으니까. 죽었던 우리를 살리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셔서 그 새로운 생명을 덤으로 살아가고 있는 우리니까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순간 힘들고 어려워도 그것에 감사하며 살아갈 줄 알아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애굽의 포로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습니다. 고된 노동과 쉼없는 고역으로 인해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탄식하며 부르짖던 사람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노역과 고통에 신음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모세를 보내셔서 그들을 애굽과 바로의 손으로부터 구원하시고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과정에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고 하나님께 베푸신 그 은혜에 감사하다가도 자신들의 현실을 바라보며 그 전에 있었던 그 모든 은혜를 잊어버리고야 말았다라고 하는 거죠. 자신들의 처지가 어땠는지, 그 고역과 노동으로 인하여 죽어가고 있는 이들, 고통 속에 탄식하고 있던 그들, 그들을 구원해 내주시고 여기까지 왔는데 예전에 받았던 그것보다 훨씬 더 쉬운 거지만 여전히 우리 삶 가운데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탄식하며 또다시 슬퍼하고 울며 하나님을 원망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는 거예요. 덤으로 광야라고 하는 삶을 살아가니까 지금 내 현실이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살아가야 되는데 그 감사를 잃어버린다라고 하는 거예요. 덤으로 살면서. 덤으로 받은 인생들인데 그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심지어 그들은 애굽에서 노역을 통해서만 얻을 먹, 먹을 것을 얻었지만 광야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노역과 또 사역에 통하여 먹을 것을 주신 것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만나를 그들은 공짜로 마음껏 먹으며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만나만 먹는 것을 감사할 줄 모르고 애굽에서 자신들이 먹지 못했던 것들, 그것들 먹고 싶다고 울부짖으며 탄식하며 눈물을 흘리고 예, 원망과 불평을 쏟아놓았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덤으로 살면서 지금 만나도 공짜로 먹으면서 노동 하나 하지 않고 먹으면서 그것만 먹는다고 불평하며 살아가는 것, 현재를 만족하지 못하고 살아가고 불평하고 살아가는 것, 예, 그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다고 하는 거예요. 민수기 십일 장 사 절 이하에 보게 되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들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 하니. 여러분, 그들이요 지금 먹고 싶다고 얘기하는 것, 예, 그들이 마음껏 먹으며 살았을까요? 그렇지 못합니다. 예, 왜냐하면 그들은 맨날 노동해야 되고요, 고역에 힘써야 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뭐들 다 먹고 싶은 거, 참외, 수박, 뭐 이런 오이, 뭐 이런 거 먹으며 살아갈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니고요. 심지어 고기조차도 먹기 힘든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그들이 그 만나를 먹으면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우리가 과거에는 그것들이 먹고 싶고 또 먹을 수 있었는데 못 먹었다고 얘기하면서 그건 먹고 싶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고기 달라고.
그들은 덤으로 받은 인생들로 인해서 감사하기는커녕 오히려 불평과 원망만을 달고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로 인하여 덤으로 받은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우리들의 삶은요, 그리스도로 인해서 거저 주시는 덤으로 살아가는 인생들이에요. 우리는 이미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로운 새 생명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 속에서 그리스도만으로 만족하며 그리스도 안에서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내게 주신 환경 가운데서 내게 주신 그 은혜 가운데 그것에 만족하며 감사할 줄 알고 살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와 원망, 만족하지 못하고 원망과 불평 가운데 살아가는 것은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의 죄악된 모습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는 것이야 마찬가지라는 거죠. 여러분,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요, 죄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그들은 이렇게 불평하고 원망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요? 이 생명으로 끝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는 거저받았고 덤으로 받았고 또 천국의 약속과 소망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현실에 만족하며 살 수는 없지만 현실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은혜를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그리스도로 인하여 만족함을 누리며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요, 우리들에게 더 크고 더 놀라운 것들을 채워주신단 말이죠. 우리가 그것을 믿고 살아가야 한단 말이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에게 더 큰 은혜와 복을 더해 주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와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며 살아가야 되는 것이 우리들이 살아가는 칭의 받은 사람들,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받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로 인하여 만족함을 누리며 살아가야 되는 삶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를 의롭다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천국에 대한 약속과 소망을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살아가는 현실 가운데 힘들고 어렵다고 불평하고 원망하며 탄식하며 예, 미래 없이 살아가는 믿지 않는 자들과 같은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받을 만한 사람이 못 된다고 하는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의롭다 인정을 받고 우리가 옳다 인정을 받은 사람이라면 거저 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더 많은 것으로 영광을 돌리며 하나님 앞에 찬송과 기쁨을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바라고 소망하는 것보다 더 큰 은혜와 하나님의 복이 가득가득 넘쳐나는 복되고 아름다운 인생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